최근 국내 연구진이 삼성 미래기술 육성 사업의 지원으로 자율주행 센서 성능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키는 초소형 레이저를 개발했는데요. 특히 기존 대비 백 배 이상 낮은 저전력으로 구현이 가능한 기술이어서 앞으로 차세대 광센서 개발과 관련하여 다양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기존보다 백 배 적은 전력으로도 작동할 수 있는 초소형 레이저를 만들었다는 소식입니다. 이 레이저는 주파수 흔들림이 거의 없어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자율주행차에 쓰이는 차세대 초정밀 센서에 활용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지난달 한국과학기술원, 경북대, 호주 국립대 공동연구팀은 초소형 저전력, 저잡음, 브릴루앙 레이저를 구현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브릴루앙 레이저는 같은 특성의 빛을 복제하는 브릴루앙 산란을 기반으로 빛을 생성 및 증폭시키는 장치입니다. 브릴루앙 레이저 광원은 자율주행에 필요한 거리, 회전 관성 센서 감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등 다양한 영역에 쓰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국제학술지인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게재되었습니다. 연구팀은 기존 사용물질보다 성능이 뛰어난 칼코겐 화합물 유리로 브릴루앙 레이저를 개발해 성능을 극대화했으며, 특히 이번에 개발한 브릴루앙 레이저는 소형화와 저전력으로 작동해 상용화를 위한 필수 요소를 갖췄다는 평가입니다. 칼코겐 화합물 유리는 화학적 불안정성으로 인해 칩상에서 식각을 통한 성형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연구진은 얇은 막으로 입히는 증착 과정에서 자발적으로 광소자가 구성되는 새로운 제작법을 개발하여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는 겨울철 지붕 위에 쌓인 눈이 지분 형태에 좌우되는 것과 같은 이치로 다루기 쉬운 산화규소로 바닥 구조를 형성하고 그 위에 칼코겐 화합물 유리를 증착하는 것만으로도 우수한 성능의 광소자가 자발적으로 형성되는 현상을 최초로 입증한 것입니다. 연구팀은 이 제작법을 활용해 칼코겐 화합물 유리 기반 고성능 브릴루앙 레이저를 반도체 칩상에 초소형 광소자 형태로 구현하는 데 성공했고, 기존 기록보다 백 배 이상 낮은 펌프 에너지로 레이저 구동이 가능함을 밝혔습니다. 또한 연구 과정에서 개발된 공정기법은 다양한 물질의 이종 결합을 가능케 해 미래 양자 인터넷의 핵심 부품인 고효율 양자 광원과 양자 메모리 분야에도 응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칼코겐 화합물 유리는 분자 분광에 기반한 환경 감시 및 헬스케어 분야까지 그 응용 범위를 넓힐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로 자율주행차를 비롯한 다양한 센서 기술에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차세대 레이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